안녕하세요. 분청TV입니다. 오랜만에 날이 너무 좋아서 용용이의 산책 훈련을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요 녀석 요새 하네스를 잘 안 입혀줬더니 표정이 너무 뚱하네요. 본격적으로 산책하러 나가기 전에 우울한 용용이의 기분을 달래주기 위해 사료로 용용이를 조금 꼬셔봤습니다. 역시 용용이를 달래는 데는 먹이가 최고입니다. 지난번 산책 훈련에서는 용용이가 너무 겁을 먹었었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아이템과 특별한 훈련 방식을 도입해봤습니다. 자, 이제 출발! 시작부터 버팅기고 있는 용용이. 오늘은 용용이가 직접 계단을 올라갈 수 있도록 집 앞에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저번에는 용용이를 안고 움직였더니 주변 환경이 너무 빠르게 변하는 것에 겁을 먹는 것 같더라고요. 집안에서부터 시작하면 적응을 더 잘하지 않을까 싶어 처음부터 직접 걷게 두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용용이를 꼬시는 최고의 미끼 상품, 바로 귀뚜라미입니다. 저번에는 사료로 용용이를 꼬셨는데 이게 조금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용용이가 제일 좋아하는 살이 오동통하게 오른 귀뚜라미를 준비했습니다. 초식을 하는 도마뱀이라 평소에는 귀뚜라미를 잘 주지 않는데 오늘은 훈련을 위해 잔뜩 준비해봤어요. 역시 귀뚜라미 미끼가 잘 먹힙니다. 들고 나온 귀뚜라미가 얼마 없어서 귀뚜라미 한 마리로 최대한 멀리 가볼게요. 하지만 어느새 집사의 의도를 눈치챈 우리 용용이 먹이만 받아먹고 잽싸게 턴을 하네요. 포기하지 않고 다시 용용이를 먹이로 꼬셔보겠습니다. 먹이만 쏙 빼먹고 또다시 턴을. 이 새끼가. 결국 마지막 한 층은 어깨에 올리고 올라왔습니다. 무서운지 잔뜩 굳어버렸네요. 그리고 이때를 위해 귀뚜라미를 준비했죠.
올라오는 동안 용용이가 준비한 걸 거의 다 먹어서 몇 마리 안 남긴 했는데 남은 귀뚜라미로 용용이를 꼬셔보겠습니다. 확실히 사료보다는 귀뚜라미에 더 좋은 반응을 보여주네요. 아, 긴장했는지 뒷다리에 힘이 쫙 풀려서 가련하게 풀썩 앉아버렸습니다. 그래도 귀뚜리는 맛있다고 냠냠 잘 받아먹는 우리 용용이. 저희가 귀뚜라미를 주는 건 스트레스를 풀어주려는 것도 있지만 밖에 나와 있으면 이렇게 좋은 일이 있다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도 있어요. 이렇게 5분 정도의 일광욕 및 산책을 마치고 다시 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용용이가 아직도 삐져 있습니다. 집안에서는 귀뚜라미를 잘 안 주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좀 줘야겠네요. 아이고, 많이 삐졌는지 귀뚜라미를 보고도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귀뚜라미를 다시 흔들어주자 약간 기분이 풀렸는지 잽싸게 옵니다. 다행히 좋아하는 것을 먹고 기운을 좀 차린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이든 동물이든 스트레스에는 맛있는 게 최고입니다. 이번 산책 훈련에도 다리에 힘이 풀리긴 했지만 다음 산책 훈련에는 조금 더 담대한 모습을 보여주겠죠? 좋아요, 구독, 알림은 용용이를 점프하게 합니다.